여수시가 국동항 수변공원 등에 인공지능 캔 페트병 자동수거기 5대를 추가 설치했습니다. 인공지능 캔 페트병 자동수거기는 캔이나 페트병을 넣으면 품목별로 압착해 수거한 뒤 한 개당 10포인트를 적립해주는 시스템으로 지난 2019년 설치 이후 올해 4월까지 현금 9,700여만 원을 시민들에게 지급했습니다. 완도군과 경기도 화성시가 로컬푸드 직매장의 유통망 확대를 위해 특산물 등 지역 먹거리 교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화성시 6곳의 로컬푸드 직매장에서는 오는 10일부터 완도 수산물 대전이 열리고 미역 등 완도산 제철 수산물 20여 종이 특산품 판매대에 전시될 예정입니다. 지난 1월 28일에 개장한 함평의 자동차 극장이 개장 4개월여 만에 누적 관람 차량 대수 5천 대를 돌파했고 입장료 수입도 1억 원이 넘어섰습니다. 함평군은 코로나19 여파 속에 자동차 극장이 위드 코로나 시대를 대표하는 비대면 문화 향유시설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며 더 많은 관람객이 자동차 극장을 찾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광주시 동구가 어르신 생애 출판 사업 자서전 교실 개강식을 개최하고 어르신 31명과 함께 글쓰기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어르신들은 앞으로 10주 동안 글쓰기 교육을 통해 자서전을 발간하고 조선대학교 문예창작학과 등으로 구성된 청년 멘토단이 글쓰기 지도와 자서전 삽화 제작 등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